자, 이백구십구 번 보시면요. 얘는 에프엑스가 두 개의 다항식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죠. 그죠? 자, 그러면 얘를 일단 전개해서 풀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얘를 전개하시면 x에 관한 오 차식이 나오고 일단, 일단 전개했을 때 항이 열두 개가 나오고 이걸 정리하다 보면 굉장히 복잡한 형태가 나오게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이때 이용하는 건 뭐다? 곱의 미분법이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곱의 미분법이라는 얘기는, 자, y가 어떤 두 개의 다항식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 이 녀석을 미분한 값은, 자, 미분한 식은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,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, 그리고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한 값을 서로 어떤다? 더해주면 된다. 요거 기억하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에프 프라임 엑스를 구해보시면, 자, 일단 앞에 거 미분할게요. 그럼 얘는 이 엑스 플러스 일에 엑스 세제곱 더하기 엑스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일 거고요. 자, 그리고 앞에 거는 그대로 써주시고, 자, 뒤에 거 미분하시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 나오겠죠. 그죠? 근데 우리가 찾는 건 뭐예요? 에프 프라임 일 값이죠. 그죠? 그럼 x에다 일을 집어넣으시면 얘는 삼 곱하기 사 될 거고요. 뒤에 있는 녀석은 삼 곱하기 육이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얘는 십이 더하기 십팔이니까 에프 프라임 일 값은 얼마가 된다? 삼십이 된다. 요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문제는 곱의 미분법 관련된 식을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를 질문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공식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알겠죠?